여러분들이 다른 과목과 달라요. 이 빠져도 되겠죠. 이게 빠지면 그걸 해야 돼. 하고 와야 되는 게 문제야, 이 과목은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사이에 공백 동안 지금은 많이 푸니까 뭔가 느낌이 살아있잖아. 한 일주일 쉬어봐. 까먹습니다. 막, 갑자기 몸이 막 뭐지 하는 그런 느낌 받게 돼요. 여러분들. 그래서 하루에 여러분들이 꼭 한 시간이라도 좀 이렇게 수학 공부하면서 좀 이렇게 머리를 계속 이 기름칠 해야 됩니다. 그럼 혹시 여기 현이야 뭐 질문부터 받자.
네.
혹시 뭐 이번 숙제에서 잘 안 되는 거 한번 질문해 볼래? 혹은 지나간 것도 질문 다 하세요.
저, 소단원 3쪽에
네. 네. 아, 이게 사실 좀 아쉬운 게 3쪽이 많은데 혹시 2, 3쪽인가요?
아, 네. 7번.
아, 이 친구요. 이번에 수업 준비하면서 제가 문제 다 봤잖아. 이거 뭔가 질문 나올 것 같더라고요.
저도 맞았어요.
아, 이게 이제 여러분들 작년도에 이거를 저랑 안 했는데 회전체라는 말 혹시 아세요? 회전체.
네.
그 뭐지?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막 돌리면 막 잔상이 막 남으면서 막 이렇게 회전체.
돌려가지고. 원뿔 되잖아요.
예, 근데 그거, 그러니까 얘가 결국 원뿔 문제야, 근데. 근데 원뿔 문제가 이렇게 나온 거야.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일단 이 문제는, 자, 세 번째 문장이 중요해요. 자, 여기 보시면 AB를 회전축으로 해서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입체도형이란 말 이해돼?
네.
현이야. 요 AB를 요렇게 이제, 여기다가 이렇게 막대기 하나 딱 꽂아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그럼 돌리면 무슨 모양 나올 것 같아요?
원뿔.
얘를 이렇게 휙 한번 회전을 막 시키면요. 한번 그려볼까요? 약간 이런 느낌의, 지금 다시 여기 가운데가 회전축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저희가 이런 거를, 아, 왜 이래? 이런 거를 회전축이라고 그러거든. 이런 원뿔 관련 문제야, 결론은 또. 자, 아무튼 그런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, 자, 얘 알고 있죠.
네.
얘가 지금 알다시피 여기 밑면에 반지름 길이 맞나요?
네.
자, 지금 반지름 길이 알고 있고, 다시 이 문제에 또 뭐도 알고 있냐면 뭐도 알고 있죠.
부피.
매번 뭐 이런 거 나옵니다. 부피를 알려줍니다. 그럼 봐봐. 저 아직 문제 안 읽어봤거든요. 딱 봐도 뭐 물어볼지 알 것 같아요. 반지름 나와 있고 부피 나와 있으면 당연히 뭐 구하라 문제인 줄 아세요?
높이.
높이 구하라 문제야. 왜냐면 어차피 그 공식을 쓸 거기 때문에 그 공식을 쓴다는 말은 높이가 필요하거든요. 실제로도 높이 구하세요 문제지. 지금 높이가 아니라 AB인데요. 알잖아. 여기 AB가 지금 여기서 여기 맞나요?
네.
사실상 이 AB가 높이 구하세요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문제는 좀 표현만 좀 달라요. 표현만. 표현이 다른 건 뭐 그럴 수 있는 거니까.
근데 보통 여러분들이, 여러분 특징이 그거예요. 같은 문제인데 표현만 조금 다르면요, 다들 막 겁먹잖아. 새로운 건가? 자, 그럼 이제 이 문제 푸시려면 여기 있는 원뿔의 부피를 구할 줄 아셔야 되는데, 제발요. 혹시 원뿔의 부피 구하는 공식 뭔지 아시나요?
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
네. 너 말대로 정말로 이거 정 안 되면 아예 공식 몇 개 없잖아. 아, 영어 단어는 하루에 한 30개씩 외운다면서요. 꼴랑 몇 개 안 되는데. 외우시기 바랍니다. 자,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싹 해서 끝내볼게요. 그래서 원뿔의 부피가 여기 나와 있네요. 자, 나와 있으면 그 자리에 대입하시면 됩니다. 는, 자, 오른쪽에는 자, 밑넓이. 자, 밑넓이는 너가 따로 구해와야 되거든. 자, 여기 있는 여기가 밑넓이 맞아요. 그럼 얘 지금 무슨 모양이야?
1
그럼 얘는 사실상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해 오셔야 돼요. 원의 넓이를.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뭔지 아세요?
2 파이 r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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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닌데.
자, 원의 넓이는 자, 외우세요. 자, 파이 r 제곱이라고 해요.
아, 맞다.
자, r 자리가 반지름 자리니까 자, 파이에다가 현재 반지름이 2분의 3a예요.
응.
자, 요게 밑넓이입니다. 그리고 높이를 모르는데 뭐 높이를 아마 학교 선생님 중에는 뭐 네모라고 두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다른 문자 뭐 X라던가 이렇게 두기도 해요.
X.
사실 뭐 둘 다 상관없다고 봐요. 예를 들어 저는 사실 요즘에 뭐 네모라고 쓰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. 그러니까 네모라고 둘게요. 그리고 곱하기 3분의 1. 자, 요렇게 이제 네모 문제로 바뀝니다. 혹시 이제 이건 풀 줄 아시나요?
네.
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가 또 네모 문제야. 다 이어진다니까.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이 공식 정도만 이해하시면 그냥 뭐 똑같이 하면 됩니다. 근데 공식을 모르면요, 외우셔야 됩니다. 뭐 방법이 없어요. 그거는 뭐 설명할 게 아니잖아. 여러분들이 뭐 수학 공식이란 게 뭐 설명을 처음 배울 때는 설명하지만 지금은 처음이 아니잖아요.
더했어.
다 했어? 그러면 아, 그럼 혹시 현이 질문할 거 더 있지?
한 개 있는데.
그러면 현이 질문부터 받고, 그럼 죄송한데 개념 연산식 잠깐만 한번 꺼내보실래요? 제가 질문 하나까지만 하고 영상도 조금 끊기가 애매해서 그럼 현이야 질문 한 개 더 있는 거 질문부터 할 수 있을까?
네. 그 옆 페이지 네, 1쪽.
옆에?
선생님, 이거 제 개념
두고 왔어요? 헐. 자, 1쪽에 몇 번?
저 갔다 와도 돼요?
네.
빨리 5분 안에.
그럼 다녀오세요. 그냥 천천히 갔다 오세요. 어차피 뭐 오늘 딱히 뭐 할 거 아니니까. 여기 1쪽 여기 맞나요?
아,
아, 미안. 다른 1쪽이야. 잠시만요. 그러면 여기 1쪽이구나.
다항식의 덧셈 나눗셈. 네. 그 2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
제가 안 그래도 있잖아. 수업 준비하다 보니까 딱 얘를 봤거든요. 그러니까 너네 그동안 그럼 현우야, 요거 없는 얘는 할 줄 알죠?
네.
그러니까 내가 또 준비한 생각에 느낌이 오는 거야. 아, 저 X 하나 추가되니까.
아, 그 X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근데 똑같아 결국은. 그러니까 뭐냐면 마치 비유해 볼게요. 제가 이거 설명할 때 되게 비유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아세요? 예를 들어서 너가 배운 초등학교 문제로 바꾸면 이런 느낌이야. 비유하자면. 사실 그냥 이 문제는 이런 문제예요. 숫자로 비유하자면. 혹시 이거 풀 줄 아시나요?
아, 그 통분한 다음에
사실 맞아요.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핵심은 통분이거든. 그럼 얘는 뭘로 통분할까요?
6,
6으로 통분하자라는 거예요. 사실 보세요. 자, 6으로 한번 통분할 건데 쌤 근데 얘는 어떻게 하냐는 건데 얘도 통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모양이라고 통분을 못하지 않아요. 자, 얘 혹시 어떻게 통분하면 되는 줄 아세요?
그 1분의 3,
그쵸. 사실은 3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이제 1분의 3으로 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럼 분모 분자에 뭐 곱하면 돼?
6,
<clears throat> 그럼 여기다가 뭐 쓰면 돼?
18,
이런 식이잖아. 그리고 빼기, 자, 얘는 분모 분자에 뭐 하면 돼?
3,
그럼 이렇게 빼기 3. 자, 얘 분모 분자에 뭐 하시면 돼?
1을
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. 왜 똑같이 하지 않냐는 거지.
아니, 약간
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제가 항상 하는 말 중에 제가 좋아하는 말, 배운 대로 해라. 그 말이 사실 얘도 통용이 돼요. 그냥 이런 거 할 줄 알면 이것처럼 하시면 된다는 거야. 올라갈게. 쌤, X 어떻게 해요? 얘도 지금 분모 자리에 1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거 세 개 뭘로 통분할 수 있을까?
15.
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냥 똑같다는 거야. 근데 신기하게도 수업 준비하다 보니 얘 딱 봤어요. 질문할 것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약간 말했지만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면 뭔가 그런 좀 예견을 할 수 있게 돼요. 여러분들을 많이 보다 보면 어디가 약한지를, 그러니까 저만 아는 게 아니야. 학교 쌤도 다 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알기 싫어도 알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애들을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다들 어려워하거든요.
다시 형이가 저처럼 사실 그리고 제가 방금 예시 든 거 보여? 요거? 앞으로 이것도 꽤 많이 쓰는 전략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어려운데 얘는 할만하잖아. 그럼 약간 우리가 어떤 상황을 좀 만들어 좀 쉽게 만드는 거야. 그걸로 되면 그것처럼 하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갑니다. 아시겠죠? 한번 계산해 보시겠어요?
네. 그 혼자 할 때는 이렇게 홍보해야 된다는 생각 못 했는데 딱 질문하니까 좀 편해요.
그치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실 유도한 거죠. 이렇게 딱 이제 왜냐면 보통 현이만 그런 게 아니거든. 보통 말했잖아. 숫자로는 잘하는데 왜 식으로밖에 못하냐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제가 이번에 방학 동안 여기 단원 설명하면서 그 말 참 많이 했을 거예요. 배운 대로 하시라는 게 딱 그런 말인 거거든. 이 말 많이 했잖아. 숫자든 식이든 A든 B든 네모든 이런 말 기억나? 똑같이 하자는 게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너가 중학생 때 이 정도 눈높이가 돼야 돼. 그래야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도 이런 말을 했을 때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.
네, 그러면은 오늘 2시간밖에 안 해요.
네. 네, 저희가 이제 시험 대비를 이제 월수만 하고 있으니까 오늘 2시간만. 이렇게. 더 하고 싶으세요?
아니,
아, 그러네요. 혹시 더 하려면 해도 돼요. 윤종이도. 혹시 뭐 더 하고 싶으면 남아서 저와 같이.
2교시에는 똑같이.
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좀 밀린 오답 좀 마무리하려고 그냥 좀 시험 봐도 되긴 하는데 한번 끊어갈게요.
네, 저 이것까지 포함하면은 한 20개 정도 되는데 오늘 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 20개면 내 생각에도 지금 이제 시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한 문제당 한 3분씩 잡으면 되겠네. 3분이면 넉넉하잖아. 60 곱하기 20이니까 60분. 오케이. 쉬는 시간 넉넉히 드릴 테니까. 그럼 질문 다 한 거야 이제?
네.
나머지는 혼자 다 케어할 수 있는 거야.
네. 근데 그 앞에 거에서 질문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다 하세요. 편하게. 영상 끝.